아니, 어떻게 볼링공이랑 깃털이 동시에 떨어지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공터리예요. 오늘은 자유낙하운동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당장 양손에 각각 볼링공과 깃털을 쥐고 떨어뜨린다면 뭐가 먼저 떨어질까요? 당연히 볼링공이 먼저 떨어질 겁니다. 근데 왜 볼링공이 먼저 떨어지는지 아시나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닌 공기 때문입니다. 볼링공은 떨어지면서 공기의 저항을 거의 받지 않지만 깃털은 공기의 저항을 받는데 최적화된 몸이라서 매우 천천히 떨어집니다.
아니, 아까는 동시에 떨어진다면서요.
알겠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말한 대로 볼링공과 깃털이 동시에 떨어지기 위해서는 낙하시키는 공간의 공기를 모두 제거해줘야 합니다. 공기가 없으니 공기 저항이 생기지 않고 볼링공과 깃털은 온전히 중력의 힘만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놀랍게도 어떠한 물체든지 동시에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공기가 없는 상태에서 물질이 낙하하는 것을 자유낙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공기가 없는 상태에서도 물체가 떨어지면서 속도가 점점 붙는데 이게 1초에 9.8m/s로 일정하게 늘어난다고 해요. 그럼 2초 후엔 19.6m/s, 3초 후엔 29.4m/s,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 자유낙하 중 물체가 받는 힘은 9.8 곱하기 질량으로 구할 수 있는데 이 친절하신 공터리님이 그림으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3kg 공 하나와 30kg 공 하나가 있습니다. 두 개의 공을 자유낙하시키면 3kg의 공은 3 곱하기 9.8로 29.4N의 힘을 받고 30kg의 공은 30 곱하기 9.8로 294N의 힘을 받게 됩니다. 공터리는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생겼습니다. 중력만이 작용하는 공간에서 3kg의 공은 29.4N의 힘을 받고 30kg의 공은 294N의 힘을 받아서 서로가 받는 힘의 양이 다른데 왜 동시에 떨어지는 거지? 제가 열심히 검색해본 결과 답은 꽤 간단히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해하기 가장 쉬운 방법은 그림을 가로로 뒤집어보는 것이었죠. 여기 땅에 5kg 상자와 10kg 상자가 있습니다. 끄는데 더 많은 힘이 드는 상자는 무엇일까요? 당연히 10kg 상자가 힘이 훨씬 많이 들 겁니다. 그럼 다시 아까 그림으로 돌아가서 저 공들을 낙하시키기 위해서 더 많은 힘이 들어가는 공은 무엇일까요? 확실히 더 무거운 공이 더 많은 힘이 필요할 것입니다. 실생활의 예를 자유낙하에 적용시켜보니 쉽게 해답을 찾을 수 있었네요. 여러분들도 실생활의 예를 과학에 접목시켜 공부하면 훨씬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공터리와 함께 열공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